연초나 그때 삼재만 살짝 걷어내면 이분들은 올해는 괜찮아요. 뭐든 내가 행하고자 하는 게 있었다라면 도전해보셔.
음.
지금도 안 늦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자, 여전히 계속해서 날씨가 후덥지근한.
네. 덥죠. 이제는 삼복더위만 남았어요. 이제는 그래도 절기가 말복 지나면요.
네.
아침 저녁으로 조금 틀려질 거예요. 이렇게 또 덥고 푹푹 쪄야 과일이 있고 곡식이 익어요.
네.
우리는 참아내자고요.
맞습니다.
농민들을 위해서. 그럼요.
좋습니다. 자, 오늘 또 저희가 찍어볼 주제는요.
네.
24년도 하반기 60년생, 65세 쥐띠분들입니다.
네. 아, 예, 경자생 쥐띠요.
그렇죠.
예.
이분들 일단은 보기 전에 앞서서 과거에 좀 어떠한 희노애락이 있었는지 먼저 쫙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분들은 울고불고가 많았을 거예요.
네.
자, 애환도 많았을 거고, 이분들 성격 자체 때문에 이분들은 굴하지 않는 성격이 굉장히 강직하신 분들이에요.
네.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바를 정자라 그래요.
네.
바를 정자를 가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못해.
네.
아부를 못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직장에서 특히 남성분들 직장 생활할 때 아예 못 견뎌서 태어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우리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직장 이렇게 뭐 어디 가서 직장을 하거나 알바를 할 때도 젊었을 때 얘기해요.
네. 음. 네.
그런 분들도 자기 성향에 못 견뎌갖고, 이분도 성향 자체가요, 이렇게 막 이렇게 남들이 말하기를 막 이렇게 이랬어요 저랬어요 이런 걸 못 하세요.
네.
내가 내 자신만 믿고 살아온 사람들이다.
네.
자존심 하나는 대한민국에 누구한테도 뒤지지 않는 분들이세요.
음.
그래서 처음에 살아왔을 때는 인생 고행이 많았어요.
네.
엎치락 뒤치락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 고생은 많았지만, 자, 지금 정점에 65세에서부터는 안정궤도에 계셔야 돼요. 이분들이 살아오면서 돈도 허티 잘 안 써요.
음.
그리고 돈을 좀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좀 계산적이라 그래야 될까, 주머니에 들어가면 잘 안 나와.
네.
잘 안 나오는 성격인데, 또 이분들 성향 자체가 부지런하기 때문에 돈을 모아서 사는 게 맞고, 만약에 65세 지금까지 내가 돈을 주머니에 차고 살아야 되는데 주머니가 비어있다 그랬으면 내가 젊었을 때 뭔가를 하다가 실패를 하셨거나, 아니면은 내가 객기처럼 안 써야 될 돈을 써갖고서는 주머니가 비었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네. 네.
그러지 않고 정직하게 지금까지 잘 오셨다면 주머니가 채워졌어요.
어.
맞아요. 네.
그러면은 이분들 하반기부터 좀 운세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괜찮아요.
그렇죠?
올해는 이분들이 65세가 경자생 쥐띠가 올해는 날삼재입니다.
네.
날삼재이긴 하지만서도 삼재라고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네.
삼재가 금전으로 맞는 삼재, 건강으로 맞는 삼재도 있고 또 예쁘게 나가는 삼재도 있어요.
네.
근데 올해는 경자생 쥐띠가 65세들이 삼재가 예쁜 삼재예요. 물론 개개인마다 좀 틀릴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전제 조건입니다.
네.
근데 대부분이 올해는 기운이 좋은 해운년이기 때문에 연초나 그때 삼재만 살짝 걷어내면 이분들은 올해는 괜찮아요. 뭐든 내가 행하고자 하는 게 있었다라면 도전해보셔.
음.
지금도 안 늦었어요.
그렇죠.
지금도 안 늦었으니까 지금이라도 아 내가 나이가 65세인데 뭐랄까. 아니요. 65세 청춘입니다.
네.
아직까지 사회 일할 수 있는 일원이에요.
음.
정년퇴직은 국가가 주는 정년퇴직이고 내 능력과 내 힘으로는 65세 뭐 펄펄 일할 수 있어요.
음.
어디든 찾아보시면 아직은 금전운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올해는 금전운 열려 있으니까 어떤 것을 가더라도 내 돈이 되니까 한번 내 돈 만들어 보세요. 운 좋아요.
자, 65세 쥐띠분들 금전운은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 올해 금전은 괜찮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금전은 좋은데 대신 또 뭐가 하나 걱정이 들어오냐면 약간 혈압 쪽으로 조심하셔야 돼요.
네.
건강으로. 혈압 쪽으로 좀 조심하셔야 되고 혹여나라도 내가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내일에 집착을 하시거나 내 고집이 좀, 아, 난 오로지 이거밖에 몰라 하시는 분들은 고집이 아니라 아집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거기서 약간 인생의 융통성만 좀 유도리 있게 하시면 올해는 좋아요. 뭐든 좋아요.
음.
막말로 맨발로 걸어가도 저만치 가다 보면 신발 하나가 나를 기다리고 있듯이 올해는 운은 좋습니다.
네.
삼재를 제쳐내고 나신 분들 얘기예요.
선생님, 그리고 이 65세 소띠분들, 쥐띠분들 어떠한 성격을 고치면 더 대박 날 수 있을까요?
네. 네. 제가 그분들은요, 대박 날 수 있는 건 뭐냐면, 근데 천성적으로 안 돼요. 이걸 좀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이분들은 자기가 이제 주변의 사람들 얘기를 들을 때 제발 하나는 찬찬히 들어보시고, 한 번에 결정하지 마시고 두 번, 세 번 생각하고 이게 맞다라고 결론이 내려졌을 때 어떠한 일을 행하도 행하시면 돼요.
네. 네. 음.
근데 약간 성격이 급한 게 계셔요.
네.
그리고 남은 농담으로 했는데 그걸 진짜 죽자고 듣는 분들이 <laughs> 계시는데 그런 성향들이 있어요.
음.
우리 쥐띠, 65세 쥐띠들이.
네.
그러니까 내가 편중되어 있는 나의 성격만 조금 외형으로 바꿔놓으면요, 아주 좋아요. 사회 활동성도 좋고 금전운도 좋고 다 좋아요.
오. 오.
그것만 좀 내가 남 말을 잘 듣고 있나 아니면 남의 얘기를 이해해서 듣고 있나 한번 그것만 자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65세 쥐띠분들한테 하반기 화이팅 하라고 기운 한번 탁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우, 좋죠. 저는 우리 GT생들 저한테 좀 많이 오세요. 그럼 제가 아주 활력소 넘치는 그야말로 그냥 뭐라죠?
네.
우리가 아주 에너지 좋은 산소 같은 역할 있죠. 그런 걸 제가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천연사 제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 혹시나라도 이렇게 운기가 좋은데 안 되시는 분도 있단 말이에요.
음.
그쵸?
네.
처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오세요. 찾아오세요. 그러면 제가 진짜 긍정적인 마인드로 세상을 다시 바라볼 수 있는 좋은 힘을 줄 테니까 천연사 찾아오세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파이팅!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